할렐루야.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음을 믿으십니까? 네. 믿으십니까? 믿는 얼굴들을 잠깐 볼까요? 믿는 얼굴인가 아닌가. 오늘 20절 보니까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부활에 대해서 어찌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심지어 믿는 자조차도 이 부활에 관해서 의심하는 자들이 있어요. 어디 봅시다. 의심하는 사람들을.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의심해도 상관없어요. 안 믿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정말 여러분이 그 부활을 믿는다면 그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 것인지는 바르게 아는 게 필요해요.
아멘.
예수님 부활하신 거 믿으십니까?
아멘.
그런데 그 부활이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도 부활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다. 첫 열매, 그럼 뭐가 있다는 거예요? 나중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에 대해서 우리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여러분 15장 23절 보시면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무슨 차례예요? 그 부활의 차례예요.
부활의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고 그 다음에는 그분이 다시 오실 때에 그와 함께 오는 자들이 있어요. 그들이 또 부활에 참여할 뿐 아니라 24절에 그 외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고 나라를 아버지께 바칠 때에 그 살아남기로 한 자들이 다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를 이야기하는 거. 무엇의 순서를? 부활의 순서를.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우리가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했습니다. 계란을 나누고 이 새벽에 이렇게 자는 둥 마는 둥 뜯는지 안 뜯는지 모르는 눈들을 하고 이렇게 지금 앉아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2시 반에 잠깐 의자에서 잠이 들었다가 깨가지고 정신이 이게 왔다 갔다 신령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예. 근데 찬송을 부르는데 내 마음에 힘이 생겨요.
아멘.
여러분, 정말 부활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 부활은 여러분 무엇을 전제로 한다고요?
죽음을 전제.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아멘.
여러분 죽으셨습니까? 왜? 로마서 6장을 잠깐 봅니다. 로마서 6장 말씀 참 오묘한 이야기들. 아니, 로마서는 제가 아시죠? 그렇습니다만 6장 4절 한번 보십시오. 로마서 6장 4절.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볼게요. 5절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자, 그리스도의 부활과 우리가 연합, 그 얘기 다른 말로 우리도 부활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그 전제가 있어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 전에 무슨 사건이 있어야 된다? 죽는 사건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 죽는 사건을 오늘 로마서 6장 4절 5절은 뭐냐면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 물론 물 세례도 포함이 되지만 무슨 세례? 성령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고 그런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순간 우리 옛사람은 죽은 거예요.
아멘.
죄, 연약했던 그리고 모든 그 것들 옛사람이 죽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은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고 우리는 오직 어떻게 알아? 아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는 것이 여러분에게 삶이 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5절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세례를 받았어요.
아멘.
그리고 그의 성찬에 참여하지요. 그것은 바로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을 고백하는 거야. 그건 나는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입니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멘. 아멘.
왜? 죽었다는 얘기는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새 생명 가운데 행한다는 건 뭐냐면은 사망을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새 생명이 있으면 무슨 생명이 있을까요?
아멘.
옛 생명도 있어. 옛 생명은 무엇으로 아담으로 말미암아 부모에게 받은 육체적인 것이나 여러분 그것은 죄를 이길 힘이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죽고 어떻게 해요? 새 생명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저에게 오시는 분들이 가끔 예수생명교회를 잘 못해서 뭐라 그래요? 새생명교회라 그래요. 틀린 말도 아니야. 그 새 생명은 무슨 생명? 예수 생명이야. 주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살아나신 것처럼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예수 생명을 가지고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아멘.
여러분, 부활의 의미를 잘 아는 게 중요해요. 부활은 여러분 사망을 이기심을 이해하고, 사망이 뭐겠어요?
아멘.
사망.
죽음이지요. 근데 단순히 죽는 게 아니라 여러분, 사망은 인생이 당하는 모든 어찌할 수 없는 원치 아니하지만 당하는 모든 본질상 진노, 그리고 저주와 재앙의 총결판이에요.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지만 또 웃다가 또 힘든 일이 또 잊혀지기도 하고 하지만 여러분, 피해갈 수 없는 마지막 질병이 뭔지 아세요? 죽음이에요. <coughs> 이 죽음을 피할 자가 없어요. 그래서 사단이 사망의 권세를 잡고 있는 거예요. 왜 이 이야기를 강조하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시죠.
아멘.
여러분도 그의 부활과 연합하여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자지요.
아멘.
반드시 부활할 걸 믿으시지요. 그럼 우리는 뭐예요?
아멘.
사망을 이긴 자의 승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거를 모르면 계속 속습니다. 속을 필요도 없이 영원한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게 천국인데 이 땅 가운데서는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사는데 한 가지가 필요해. 뭐요? 믿음이 필요해. 믿음. 제가 대충 쉬어보니까 43분 오셨어요. 여러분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기 위한 증인으로 왔다고 하면 맞죠? 그죠?
아멘.
증인으로 왔어요. 여러분, 예수님 부활할 때 증인들이 있었죠? 그죠? 성경에 누구지요? 막 얘기하면 돼요, 그냥. 예? 아, 막달라 마리아. 예, 또요. 자, 오늘 찾아본 로마서 15장을 한번 보세요. 15장에 보면 그 인물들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3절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을 보면은 내가 받은 것을, 사도 바울이 자신이 받은 것을 하나님께 주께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뭐요? 성경대로, 말씀대로, 약속대로 그런 뜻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죽음은 바로 말씀과 약속을 쫓아 죽으심인데 또 뭐요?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뭐대로? 성경대로, 말씀대로, 약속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한테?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후에 어떻게 해요? 12제자에게. 그 후에 어떻게 해요? 500여. 이걸 언제지요? 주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에 500의 사람들에게 보이셨어요. 그러나 그전에도 주님이 부활하셔서 며칠 동안요? 40일을 함께 유하며 많은 사람들, 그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일어난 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40일 동안 함께 있었다니까요. 에이, 예수님이 부활한 것까지 좀 근데 좀 그건 너무 오바다. 다른 사람들까지 막 부활을 해서 막 나타났다는 게, 그런 믿음이 혹시, 그런 생각이 혹시 든 적이 없어요? 생각조차를 안 해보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여기 와 있거든요. 여러분, 부활을 믿으시죠?
아멘.
여러분이 믿는 그 부활 누가 확실하고 증거해 주겠어요? 여러분 자신이에요.
아멘.
그 부활이 없다면은 여러분은요 거짓말장이야. 여러분, 전도할 때 예수님 죽었다가 부활하셨습니다 말할 거 안 할 거예요? 달걀 줄 때 얘기해야 안 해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전파하잖아, 그죠? 근데 여러분이 부활에 대한 신앙이 확실하지 않으면 여러분 누가 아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아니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전파가 거짓이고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됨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왔습니다. 사망 권세 이기고 예수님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살면서 어떻게 해요? 아휴, 부활 무슨 부활이겠어. 그냥 좀 편안하게 좀 살다 죽었으면 좋겠어. 이런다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부활과 믿음에 관해서 확실하게 증언하고 계십니까?
아멘.
여러분, 내가 믿지 않는데 누가 그것을 증거해 주겠어요? 당신은 진짜 부활을 믿는 사람 같아요. 우리의 믿음의 증거는 여러분 사실은 누가요? 내가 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럼 여러분, 여러분이 그 부활의 증인됨을, 그 부활을 믿는 자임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걸 기억하세요. 부활은 사망의 권세를 이겼어요.
아멘.
그럼 여러분, 더 이상 우리가 이겨야 될 상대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다만 맨 마지막에 멸망의 사망인데 주께서 이루셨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 땅 가운데 삶을 살 동안 여전히 한동안 그가 활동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원수 중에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아멘.
뭘로? 부활의 승리로.
아멘.
그러니까 부활을 정말로 믿는 자는 사망의 권세를 이긴 자의 승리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에이, 그 말장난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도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또 마음에 담대하고 소망이 있으면은 이길 만한 힘이 있어 없어요? 여러분, 힘이 있잖아요. 예? 지금 판잣집에 살아 내가 진짜 고개 숙이고 고개 나오고 어떻게 뭐 물 받아가지고 바가지로 샤워하고 참 이게 참 비참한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내가 1년 뒤에 70평짜리 아파트에 들어가는 거 돈 다 냈고 확정됐어. 그럼 여러분, 그게 비참해 안 비참해?
안 비춰요.
비참해 안 비참해? 안 비참해요. 왜요?
소망.
나는 확실한 소망을 붙잡고 있거든. 그거는 정말로 믿어.
아멘.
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의 소망은 믿어야 안 믿어요?
믿어요.
깜빡깜빡. 아이, 부활하면 좋지 뭐. 근데 뭐 안 하면 어떻게 하겠어. 죽으면 그만인 걸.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삶 자체가 힘이 없는 거야. 왜? 부활이 없으면은 우리는 여전히 어떻게 해요? 죄 가운데 있어요.
주여.
죄 가운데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죄의 권세를 잡은 자?
아멘.
마귀에게 통치를 당하는 거야. 이건 여러분 실제적인 통치가 아니라 여러분 가상의 통치지만 실제로 느낍니다.
주여.
예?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염려의 80%는 실제로 어떻게 해요? 일어나지 않는데 아예. 염려하는 게 10가지면 그중에 2가지 정도가 일어나는데 그러면 8가지는 염려만 죽어라 했어. 근데 안 일어나. 그래도 어떻게 해요? 고생한 거야 안 한 거야? 고생한 거야 죽어라고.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응? 그래서 난 생각에 꼬리를 무는 사람이 고통 당하는 거야 맨날. 생각하다가. 실제로 상상 임신은 아시죠? 배가 불러와야 안 와요? 배가 불러와야. 경험이 없구나. 배가 불러온대요. 그게 좀 이상하지 않아? 그래도 그죠? 아이고, 아, 내가 임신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배가 실제로 불러오는 게 어떻게 해요? 그런 줄 아는 거야. 아닌데 실제로 믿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기후가, 여러분의 염려와 근심이 여러분을 여전히 사망 가운데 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생각이 아니라 약속과 말씀을 쫓아 사는 자가 된다.
아멘.
여러분 정말 부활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럼 여러분 내가 사망의 권세를 이긴 주의 권세로 사는 자임을 기억하세요.
아멘.
그렇다고 여러분 교만하고 뭐 예? 그게 아니라 오늘 기도자의 기도처럼 더 이상 사람에게 묶일 것도 없고요. 누가 평가받는 그럴듯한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도 없어요.
아멘. 아멘.
그건 모두 옛사람에 속한 것들이요. 그것들은 다 죽었다는 거예요.
아멘.
새 생명 가운데 새로운 가치와 기준, 지식 가운데 살아간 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여러분 부활 믿으십니까?
아멘.
그럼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마칩시다. 여러분 그럼 내가 부활을 믿는다는 증거가 뭐야? 안 그럼 내가 안 믿으면 내가 여기 나왔겠어요? 아이, 그 뭐 나온 거 잘했는데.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부활을 믿어, 천국이 있음을 믿어, 그리고 영원히 살 걸 믿어요. 그럼 우리의 삶이 어떨까요?
달라져요.
달라질까 안 달라질까?
달라져요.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그 거정문, 고개 숙인다는 거정문에 살아. 근데 70평 들어갈 소망이 없는 자와 있는 자의 삶이 다를까 같을까요?
달라요.
지금 어려운가요? 보충 설명을 해야 되나요? 그러면 여러분은요, 천국의 소망이 확실합니까?
아멘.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 안 달라요?
달라요.
달긴 뭘 달라, 살다 죽으면 다 그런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바라는 게 다만 이 땅에서 어떻게 잘 먹고 잘 사는 것뿐이라면 여러분은 제일 찌질이라는 거예요. 불쌍한 인생이라는 거야. 응? 영원한 천국의 소망과 사망의 승리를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를 모르고 썩어질 것들과 사라질 것들, 허망한 것에 여전히 마음을 두고 살아가니 그들이 불쌍하다는 거예요.
주여.
네? 여러분, 우리는 가진 것과 내 삶에 지금 처한 형편을 쫓아 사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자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안에 소망의 빛이 있다면은 사람들에게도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아멘.
자, 이제 오늘 15장 중에서 여러분 57절, 58절을 볼게요. 여전히 세상과 그리고 마귀의 권세는 55절처럼 사망아 너의 승리 어디냐, 승리를 한 것처럼 막 쏘고 하는데 여러분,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더 이상 이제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어디 아래? 은혜 아래 있는 자.
아멘.
그리하여 룻이 여러분, 율법적인 도덕적인 그런 가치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여러분 뭔가 보아스 눈에 들만한 것이 있는 자가 아니에요. 네, 다만 그가 어떻게요? 기업 무를 자 안에, 즉 은혜 안에 있는 자가 되어서 그가 새 생명을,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 것처럼 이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57절, 58절 말씀에 해당이 되는 거야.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근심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에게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님이 승리를 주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십니까?
아멘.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뭐겠어요? 감사죠.
아멘.
자, 진짜 얼굴 표정을 한번 감사한 표정을 한번 해봅시다. 이분도 못하고. <laughs> 자, 감사가 씁쓸하군요. <laughs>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표정이 어떻던 실제 삶의 감사가 없던 여러분, 그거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들은 이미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바보스럽고 불쌍한 사람은 누구요? 그 사실을 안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어떻게 해요? 감사치 못하고 누리지 못한 사람은, 성경에 여러분 다 가져도 누리지 못한 자는 차라리 받지 아니한만 못하다는 거예요. 에? 시편 잠언에 그런 얘기 나와 안 나와요? 그는 뭐 재물도 받고 다 받았는데 누리지 못하니. 에? 꼭 누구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오늘 아는 사람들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58절이 오늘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안타깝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지요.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 삶에 마치 부활의 역사가 없는 것처럼 내 삶이 왜 곤고할까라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조차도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주의 일들은 확실해요.
아멘.
우리는 뭘 산다? 믿음으로.
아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자임을 기억하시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아멘.
왜요?
아멘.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정말로 여러분 부활과 천국을 믿는 사람은 여러분의 수고와 애씀이 그날에 기억되신 바가 될 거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은 그때 천국이 없다고 생각해서 죽으면 끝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무 일도 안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아닌가? 여러분 정말로 천국을, 그리고 천국에서 하나님이 상 주신다. 그 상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그걸 정말 아는 자는 뭐요? 이 땅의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아멘.
예? 많이 심어? 좋아요. 그러나 많이 심을 때 그들은 두려운 마음으로 심어요. 이것이 혹 내 자랑이 될까? 교회에 누가 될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왜? 많이 드려도 제 이름과 제 의와 제 자랑을 가지고 드렸다면 그것은 천국에서 어떻게 해요? 상이 될까 안 될까요? 상이 되지 않습니다. 혹 심은 대로 거두신다는 첫 번째 기본적인 원리를 따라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누림이 풍성한 물질을 가지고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것이 천국의 상으로 막바로 연결된다고는 할 수 없어요. 정말 천국을 믿는 자는 여러분 뭐요? 그 상을 생각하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이 있어요.
천국을 진짜 믿는 건 우리의 삶을 바꿉니다, 여러분.
아멘.
생각을 바꿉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상이다 복이다고 말씀하시는 게 뭔가 그것을 날마다 생각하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이 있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 그 고백하는 거야. 내가 쓰임받고 버림이 될까? 그 뭐예요? 쓰임 받을 때 자기가 희한한 일이 있다니까 어떻게 해요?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 없을까? 막 일어나는 거야. 엉터리를 보니까 그따로 살면 안 된다고 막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 없을까요? 막 있어. 근데 뭐요? 그게 주께서 기뻐하는 바가 아니니까 두렵고 떨림이 있는 거야. 야, 너는 어떻게 설교를 그렇게 잘하냐? 야, 너는 진짜 하늘에서 온 것 같다, 야. 옷을 막 찢는 거야. 이게 우리를 드러내려고 한 일이냐? 왜요? 주께서 기뻐하시는 상이 뭔지를 아니까. 그러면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온 게 정말 주님 앞에 상 받을 자의 모습으로 사는 것 같아요? 아니면 여전히 내 자신을 증거하고 드러내고자 수고하고 애쓴 것 같아요? 부활에 대한 신앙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십시오. 우리 정말 천국 가는 사람 맞죠?
아멘. 아멘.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저를 보세요. 네. 여러분 잠을 많이 못 자서 피곤하죠? 저와 여러분은 다시 소망으로 새로워져요.
아멘.
여러분 견실하고 흔들리지 마십시오.
아멘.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주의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교회 일이나 내 일이나 내 생색이 아니라 주의 일. 주께서 기뻐하시고 주께서 상 주기를 원하시고 주께서 복되다 하시는 그 일에 관해 여러분이 마음을 쓰시길 바랍니다.
아멘.
왜? 그럴 때 여러분의 수고는 하나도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이제부터는 여러분 정말 천국 가는 자로 우리의 삶을 한편으로는 두렵고 떨리고 또 한편으로는 견실하여 흔들리지 않도록 내가 이 일을 함에 있어서 주님이 기뻐하실까?
아멘.
또 교회는 유익하고 덕이 되는가? 혹시 상처받을 사람은 없는가? 살펴보는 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왜? 성숙한 신앙이라면. 이제 우리는 교회 속에서나 또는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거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어요. 왜요? 우리는 부활에 참여한 자요, 천국 갈 사람들이죠. 그 앞에 서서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한 일들을 한번 평가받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부활을 믿는다는 건 단순히 죽었다 살아나는 게 아니라 부활은 천국을 말하잖아. 그죠? 영원한 나라를 말하잖아요. 그러면 그 땅에 갈 사람이라면은 그 땅의 기준을 쫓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근신시킬 필요가 있지요.
아멘.
아니면 우리가 믿는 믿음을 거짓이라고 고백하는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 두렵고 떨림이 영원한 나라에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